마녀문법 감각동사. 인간은 다섯 개의 감각기관이 있어. 이것을 우리는 오감이라고 하지. 시각, 청각, 후각, 미각, 촉각 말이야. 이러한 감각기관을 통해 얻어지는 주어의 정보를 표현할 때 쓰는 말이 감각동사야. 세상에서 가장 쉽게 감각동사를 익히자. 자, 이렇게 한 손만 있으면 감각동사는 쉽게 외울 수 있어. 우리 이상한 생각하지 말고 가운데 손가락을 보자. 가운데 손가락은 키가 가장 큰 손가락이지? 기린도 키가 크니까 저기 잘 보인단 말이야. 그래서 가운데 손가락은 look으로 외우자. 알겠지? 너희들 맛있는 음식을 먹었을 때 어떤 손가락을 펴서 맛있다는 표현을 하지? 그래, 엄지손가락을 펴지? 그래서 엄지손가락은 taste로 외우자. 다음은 새끼손가락이야. 우리 귀가 가렵거나 잘 들리지 않을 때 어떤 손가락으로 귀를 후비지? 그래, 새끼손가락으로 귀를 후비지? 그래서 새끼손가락은 sound. 마녀가 지금 코가 가려워. 어떤 손가락으로 코를 만질까? 그렇지, 검지로 코를 만지겠지? 검지는 smell. 보통 사랑하는 연인들은 반지를 약지에 낀대. 약지에 반지 낀 느낌을 느끼면서 약지는 feel, look, taste, sound, smell, feel. Look, 뭐뭐하게 보이다. Sound, 뭐뭐하게 들리다. Taste, 뭐뭐한 맛이 나다. Smell, 뭐뭐한 냄새가 나다. Feel, 뭐뭐하게 느껴지다. 감각동사는 대표적인 이형식 동사야. 이형식? 그래, 주어, 동사, 보어로 이루어진 문장 형식을 말하지. 보어에 올 수 있는 거는 형용사와 명사가 있다고 배웠지? 하지만 감각동사는 뒤에 보어로 형용사만 취해. 그런데 감각동사 다음에 형용사가 아닌 부사로 해석을 했을 때 우리나라 해석이 훨씬 더 예뻐. 그래서 학교에서는 감각동사 다음에 형용사 쓸래, 부사 쓸래를 시험 문제로 자주 물어봐. 또 감각동사 다음에 명사를 쓰고 싶을 때에는 명사 앞에 전치사 like를 써줘야 해.
감각동사 다음에 형용사. 특히 look, sound, feel은 부사로 해석하면 더 잘 어울려. 그는 행복하게 보인다. He looks happy 쓸래, happily 쓸래? Happy. This song sounds. 이 노래는 슬프게 들린다. Sad 쓸래, sadly 쓸래? 우리는 sad. 이 베개는 부드럽게 느껴진다. This pillow feels soft 쓸래, softly 쓸래? 당연히 soft. 그 우유는 상한 냄새가 난다. The milk smells bad 쓸래, badly 쓸래? 이번에도 우리는 bad. 초콜릿은 쓰면서도 단맛이 난다. Chocolate tastes bitter and sweet. 아니면 bitterly and sweetly. 어떤 것 쓸래? 우리는 bitter and sweet. 보통 형용사에 ly를 붙여서 부사를 만들거든. 그러니 쉽게 구별이 가능해. Ly로 끝나는 형용사. Lonely, costly, friendly, likely, lively, deadly. Fast, 빠른, 빠르게. Early, 이른, 일찍. High, 높은, 높이. Near, 가까운, 근처에. Late, 늦은, 늦게. Hard, 힘든, 힘들게.